묵상기도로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미가 백육십육 장 사랑이 구주를 죽게 했네 찬양하겠습니다.
사랑이 구주를 죽게 했네. 왜 날 사랑하나. 겸손히 십자가 지시었네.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주님 갈바리 가야 했나. 왜 날 사랑하나. 손과 발 날 위해 지키셨네. 왜 날 사랑하나. 고난을 당하사 구원했네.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주님 갈바리 가야 했나. 왜 날 사랑하나. 내 대신 고통을 당하셨네. 왜 날 사랑하나. 죄 용서받을 수 없었는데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주님 갈바리 가야 했나. 왜 날 사랑하나.
오실 구속주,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시편 사십사 편 이십육 절 말씀. 그리스도의 고통과 죽음에 관한 이사야의 예언은 너무도 분명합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기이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하다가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그분이 어떤 방식으로 죽으실 것인지에 대해서도 예언되었습니다. 광야에서 구리 뱀을 든 것처럼 오실 구속주도 들려야 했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입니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내 두 팔 사이에 있는 상처는 어찌 됨이냐 하면 대답하기를 이는 나의 친구 집에서 받은 상처라 하리라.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러나 악인들의 손에 죽임을 당하셔야 하셨던 그분은 죄와 사망을 이기신 정복자로서 다시 부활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메시아의 예언을 다 성취하셨습니다. 아, 예수님은 예언을 성취하신 분이구나 를 넘어서서 우리는 그 예언이 어떠한 내용인지를 들여다봐야 됩니다. 예수님이 성취하신 그 예언은 어, 사랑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단순히 예언을 성취한 것이 아니라 사랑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예수님이 성취하신 예언은 자희생적인 사랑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언을 성취하신 예수님에 대한 신뢰를 할 뿐만 아니라 자희생적인 사랑으로 죄인을 구원하고자 하셨던 그 예수님의 희생, 아름다운 품성, 그 사랑을 우리는 더 주목해야 합니다. 그 사랑이 예언을 성취하셨고 죄인을 구원한 것입니다. 오늘 사랑으로 예언을 성취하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안식일이 되면 좋겠습니다.